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강창일 전 대사님은 더라이브 처음 함께 하시는 분인데요.
네.
그러네.
오늘 공교롭게도 두 분 다 화가 엄청 많으신 분들이에요. 버럭 창일로 지금 불리우고 있는데 왜 그렇게 불리우는지 영상 좀 보고 오겠습니다.
그래? 총리답게 하세요. 사람 점잖게 이해했는데 전 더 깊은 얘기를 요구했는데 그걸 하나도 답변하지 않잖아요.
말씀을 좀 그렇게 말씀.
심재철 전 원내대표님 그런 식으로 정치하면 안 돼요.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가 개헌 발의했는데 어쩌고 저쩌고 종얼종얼종얼 점잖지 못해. 아니 왜 사실이 아닌 이야기를 사실이란 말이에요. 이게 사실. 당신 같은 사람들이 국회 망해.
어떻게 저희 제작진 이런 것만 모은 건 아니겠죠?
아니, 제일 순한 것만 모았대요.
예. 아, 순한 것만? 와.
아니, 어떻게 그렇게 화가 많으세요?
그 옛날 군기반장이야, 군기반장.
아, 공기반장.
국회 군기반장.
군기반장.
아, 요새도 뭐 뉴스 보면서 화가 나는 일들이 많아요?
아, 많지요.
아이고, 또 화가 나셨어. 아이고. 오늘 후배 너무 화 안 내게 좀 잘 달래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가보죠, 그러면.
예.
안 그래도 이 미국 CIA가 우리 국가안보실을 도청했다는 의혹이 연일 정치권을 휩쓸고 있습니다. 파장이 굉장히 큰데요. 이 의혹과 관련해서 오늘 국가안보실 1차장 김태효 차장이 입장을 내놨습니다.
오늘 아침에 또 양국 국방장관께서 통화를 하셨고 양국의 견해가 일치합니다. 공개된 정보의 상당수가 위조되었다.
미국 측에 우리 정부는 어떤 입장을 좀 전달하실 계획이세요?
할 게 없죠. 왜냐하면 누군가가 위조를 한 거니까. 변수가 될 수가 없죠. 미국이 세계 최강의 정보국이고 양국이 지금 취임 이후로 11개월 동안 거의 모든 역영에서 정보를 공유해왔고 중요한 정보 활동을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미국의 능력과 역량을 우리가 함께 업고 활동한다는 것은 큰 자산이고 이번 기회에 양국의 신뢰가 더 강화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두 분이 뭐 유심히 지켜보셨는데 사실 백악관에서는요, 변명의 여지가 없다.
예.
그리고 이 문건이 위조됐다는 결론을 내린 상태가 아닌데 우리 안보실 제1차장은 위조된 문건이다.
네.
선제적으로 바로 입장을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예.
그저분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대한민국 안보실 1차장이죠.
아, 난 잘 몰라요, 저 사람. 잘 모르겠는데
예.
네.
참 똑같은 일을 가지고 왜 국민들 화나게 하는지를 모르겠어.
아, 네.
금방 얘기 들어봤더니 뭐 아주 이걸 계기로 해서 더
아, 양국의 신뢰가 더 강화될 것이다.
강화돼야 돼.
네.
양국의 신뢰가 더 강화된다.
아, 주권 침해 아니에요.
그리고 모든 영역에서 정보를 공유해왔다.
이걸 먼저 얘기를 해줘야지.
예.
아니, 주권 침해니까 얘기를 해놓고 그다음에 다음 얘기를 해야지. 아, 그런 얘기 하나 더 하지 않고.
네.
그래서 저 어느 나라 사람이냐 물어본 거예요. 예, 예.
아,
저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죠.
네.
아, 도청 미국에 했는데 뭐 왜 위조라 하는 건 우리나라 정부가 위조라고 그래. 위조를 하더라도 미국 도청한 사람들이 위조를 해야지.
아,
그렇죠.
응?
네.
예.
그리고 적어도 대한민국의 안보실 1차장쯤 되면 사실 여부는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네. 아.
확인하겠습니다.
네.
예.
만약에 사실이라면 이건 주권 침해입니다.
그죠.
아.
엄중하게 항의하겠습니다. 요렇게 나가야지.
아.
그래야 대한민국이 또 체면도 살고 우리가 아무리 미국의 신세를 지고 뭐 한미
네. 동맹국이라도.
예.
동맹이라서 뭐 북핵에 공동 대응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주권은 주권대로 지켜야지.
네. 네.
그래야 미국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미국이 한국을 얕잡아 안 보지.
네.
그런데 미국이 우리는 도청한 사실이 없다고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지뢰 말이지.
네.
무슨 위조니 뭐 한미 공약도 돈독하니 물론 뭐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긴 했지만은
네.
예.
네.
그러나 외교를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아.
너무 저런 거야말로 굴욕적이지.
아, 너무
아, 너무 저자세,
너무
저자세입니까?
예.
저자세지.
아.
아.
저렇게 하면 안 돼.
아니, 근데 김태효 차장 입장에서 조금 제가 변호를 해보자면 한미 정상회담에서 조금 더 순조롭게 풀기 위해서 좀 외교적으로 좀 득이 될 부분이 있어서 저렇게 하는 거 아닐까요?
No no no, 전혀 관계없어요. 전혀 관계없고 오히려 치고서 그 다음에 우리 좀 얻어내야지.
예.
예?
아, 지렛대 삼아서요?
아, 강력하게 항의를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얻을 거 얻어내야지. 항의하고
예.
네.
그러면 미국에서 우리 달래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야, 이거
예, 예.
어.
미안하다 말이야. 그래서 뭐 우리 줄 거 없느냐.
음.
이런 식으로 해야지.
네.
저런 식으로 해놓으면 누가 미국 사람이 거들떠 보았어요?
음.
네.
거들떠 보지 않지. 우습게 보지.
아.
아, 이건 먼저 고개 숙이고, 아니 자기네가 미국이 주권 침해했는데 우리가 가서 아이 뭐 아니, 아무 일도 아닙니다. 이게 말이 돼.
네.
그리고 제가 이 윤석열 정부 봤더니요.
네.
대통령보다도 그 주변 사람들 정말 문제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염장 지른다고 국민들 염장을 지르는 거예요.
아. 네.
아니, 미 CIA가 뭐 도청한다는 거는 천하가 다 아는 사실 아니야. 그게 뭐 우리나라만 도청하는 게 아니라
네.
네.
전 세계 미국이 발거치는 나라는 뭐 다 도청하는 거고 또 도청이 뭐 미 CIA 직업주의 하나지.
네.
그 사람들은 뭐
그죠, 그죠, 그죠.
아, 정보국이니까.
맨날 도청하는 거지.
예.
그죠, 그죠.
예.
네.
그럼 미 CIA뿐만 아니라 아니, 어느 나라 정보기관에 도청 안 하는 정보기관이 있어.
네.
아, 우리나라 정보기관 도청 안 했나?
네. 우리가 해요?
아이, 내가 한나라당 원내 총무할 때 2002년도일 거야.
네.
네.
2002년.
김대중 정부에, 김대중 정부.
예, 예.
DJ 정부.
그 유명한 민주주의의 참 투사라고 하는 김대중 대통령 때인데,
예. 네.
네.
아, 정보부가 도청을 했잖아, 국정원이.
아, 당시 국정원이.
아, 내가 한나라당 원내 총무를 하는데 내가 그 당시에 대구 국회의원 했던 현성일 의원하고
아.
예.
네.
국민대 총장 하시던 분 전화 통화를 한 일이 있어서 총선이 이제 곧 다가왔기 때문에
예.
네.
통화를 해서 뭐 대구 뭐 사정하고 뭐 공천이 어떻게 되냐 뭐 이런 말이 도는데 사실이냐 뭐 그래서 나는 이제 그게 아니라고 뭐 이야기를 쭉 했어. 이게 도청이 돼갖고 그게 그대로 녹취록이 나왔어. 그래 생각해봐. 아, 야당 원내 총무를 도청할 정도면 세상에 그 말이 되겠어 그게.
네. <laughs> 아이고, 이제, DJ 정부에서 왜
예.
아, 그래서 그냥 엄청
도청하셨어요?
나쁜 사람들.
그래갖고 결국은 신건 원장이 감옥 갔잖아.
아, 국정원장, 당시.
아, 예.
국정원장 당시에 감옥 가고 도청 장비 다 불태우고 뭐 태운지 안 태운지 모르지만 뭐 자기들 태웠다 그러니까 뭐
예. 그렇습니다. 예, 폐기하고. 예, 뭐 폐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자기 나라 국정원 자기 나라뿐만 아니라 할 수만 있으면 딴 나라
아.
네.
관계된 나라는 다 도청을 하려고 그러지.
그러니까 정보 담당하는 국은 기본적으로 하는 거다.
아, 그럼 하는 거야. 그래 그걸 뭐 미국이 도청 그런 사실이 없다.
네.
아, 그런 사실이 있는지 없는지 그 미국에 물어봐야지.
미국에 물어봐야지.
미국에도 안 물어보고.
아, 그럼 마침 잘 됐습니다.
그래.
일본 대사로 계실 때 도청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까?
예, 예. 아, 예, 많이 쓰죠. 우선은 핸드폰은 늘 뭐 저희들은 도청 당하고 있다.
아.
일본이 그런 만만한 나라 아니잖아요.
네.
대사관 속에도 전화가 있는데 국내에 비밀 얘기할 때는 미리 와서 이 국정원 직원들이 와서 전부 고쳐줍니다. 그래서
아,
아.
일본에서 도청 못하도록.
도청 장치가 있는지 확인한다. 아, 못하도록.
아.
이미 평소 거는 다 도청한다는 걸 전제로 하면서
예.
네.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도청 못하도록 뭐 있습니다고 뭐 이렇게 장치해서 그래서 이제 비밀 얘기를 전하고 아까 우리 이재오 우리 어르신 이 경우는 대선배예요.
아, 뭐 장치를 좀 합니까? 항상 신경을 쓰시군요. 네. 어르신. 네.
예.
내가 제일 존경하시는 분이에요.
예.
이 경우는 이제 국내 정치 사찰이기 때문에 더욱더 문제된 것이죠.
아. 네.
그런데 이거 국가와 국가 간의 뭐 도청 문제는 늘 있는 것을 전제로 해나가면서 어떻게 막아낼까 고민을
전제로 해서.
그 바로
해야죠.
그럼
예, 예.
그거죠.
이거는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바로 그거죠.
이것도 좀 조심스럽게 여쭤보는데 화를 내실까 봐.
예.
야당이 말이죠. 대통령실 졸속 이전 때문에 이런 사달이 난 거 아니냐라는 의혹 제기를 하니까 대통령실에서는요.
예. 예.
도감청 의혹은 터무니없는 거짓 의혹이다. 민주당의 의혹 제기가 오히려 한미동맹을 흔드는 자해 행위다.
우선 그 민주당에서 문제 제기도 지금 확인이 안 되는 걸 가지고 그걸 미리 하는 것도 조금 오버한 부분이 있고요.
네. 아, 요거는 조금 오바입니다.
아, 오버한 부분도 있고, 예, 다 안
아직 사실 확인이 다 안 됐으니까.
네.
예, 예.
예.
됐으니까 그 공당 아니에요? 큰 당
네.
네, 제1야당입니다.
아닙니까? 그래서 조금 뭐하고 또 거기에 대응하는 것은 더 유치하고
뉴욕타임즈나 워싱턴 포스트나 뭐 로이터 통신이나 유력 언론기관이
네.
다 했다고.
도청했다고 보도를 한 것 아니야.
네.
그러면 어쨌든 도청은 미 CIA가 한 건데 왜 우리끼리 싸우냐고.
네.
그죠, 그죠.
어?
아.
아, 민주당도 그렇잖아.
네.
예.
아, 미국에 대고 이야기를 해야지. 당신들이 말이야 아무리 한미 동맹이지만은 그렇게 도청할 수 있느냐. 그게 사실이라면 문제가 있다. 아, 미국인데 항의를 해야지. 아, 도청 당한 대통령실에다 항의를 하면 어떡해.
네. 아.
그리고 대통령실도 야당하고 싸우고 야당을 야단칠 게 아니라 아, 이게 사실이 아닌지는 모르지만은 사실이라면 이건 주권 침해다. 있을 수 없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지. 뭐 야당하고 뭐 한미동맹을 자해한다. 아, 우리가 무슨 한미동맹은 맞는데
예.
네.
우리가 미국의 속국은 아니잖아요.
아니죠.
맞죠.
우리 주권국가잖아요.
예.
아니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
벌써
주권국가니까 주권을 지키는 선에서
예.
네.
대응을 해야지.
대통령실에서 청와대와는 다르게 현재는 통합 보안 시스템과 전담 인력을 통해 철통 보안을 유지하고 있다.
더 안전하다.
더 안전하다.
아, 그것도 말도 안
네.
그것도 말이 안 되고.
되는 거야.
아유, 왜 그 얘기 꺼냈어요?
안 돼요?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
아, 이거 참.
도청했대잖아요.
예.
했는데.
네.
아니,
참 질문도 이 바보 같은 질문 했고, 아니, 귀하가 아니고.
예. 아, 제가 한 건 아닙니다.
아니, 예, 답변도 그런 식으로
예, 예. 아, 예.
네.
하면 안 되는 거야.
네.
아, 정말 요즘 깝깝한 게 옛날보다 훨씬 수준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속상해하십니다.
떨어졌어요. 수준이 정치판이.
속상해하셔.
이게
두 분 다.
예.
정치를 풀어가는 게 참 애들 손꼽장 나는 것 같아.
네. 아,
어?
예.
그러면 자, 2주 후면, 대사님 조금 화 좀 풀어주시죠. 2주 후면 정말 외교적으로 큰 이벤트, 한미 정상회담이 있잖아요.
게다가 국빈 방문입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이런 문제들이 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우리 국익을 위해서 한미 정상회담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을 좀 알려주십시오.
예, 우선은 주권 국가의 대통령이라는 것을 확실히 인식하고 본인이 인식하고 있어야 돼요.
아, 네.
그리고 이런 것들 어디 가서 술 한 잔 먹고 뭐 밥 한 끼 먹는데 만족하지 마시고 무엇을 찾아올 건가 고민해.
네, 네.
나 심히 걱정이에요. 이걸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좀 제발
네.
아,
가서 나라 망신시키지 말아주십시오. 갈 때마다 사고가 생겨서 그래요.
네.
네.
이번에 저 도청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공격적으로 나가면서 좀 얻을 거 얻어오고 말이죠.
아, 공세적으로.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얻어오기 와주기를 지금 반도체 문제부터
네.
경제 문제 심각합니다.
전기차
예.
전기차, 네.
문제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일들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좀 공부 좀 많이 하시고 공부 많이 하시고 가서 논리적으로 이겨야 돼요.
네.
예, 그래서 좀 실패하지 말고 와주셨으면 하는 아주 기도하고 있어요.
아, 네.
기도.
화 안 내시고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시니까, 아, 이건 듣기가 참
예, 좋아요.
아,
좋습니다.
진심이
그러니까
예.
와닿을 것 같습니다.
예, 다 왔어, 다 왔어.
예, 예.
네.
우리 이전 장관님.
이번에 도청 문제는
네, 네.
네.
대통령실이 좀 강하게 나갈 필요가 있어요.
아.
한미 정상회담 앞두고 있습니까? 더 강하게 나가고 이 기회에 난 민주당인데 정말로 내가 하나 하고 싶은 민주당이
네. 아, 네.
예.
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이런 기회에 민주당이 뭘 이야기해야 되느냐.
그걸 왜 알려줘요? 네.
미국을 강하게 비판을 하고 한미 정상회담에 차질이 없도록 대통령실과 정부는 준비를 잘하길 바란다.
네. 어.
아, 네.
이렇게 야당에 나가줘야.
네.
저처럼
어.
예.
저를 당대표 시키세요.
아.
그러니까
그리고 적극 지원하겠다.
아,
이렇게 나가줘야 국민들이 볼 때 아, 이거 나라가 어려울 때는 야당이 진짜 국익을 위해 힘써주는구나 이렇게
예. 아. 예. 예.
아,
생각할 것 아니야.
예.
네네네. 맞는 말씀입니다.
이건 기회가 왔듯이 뭐 안 그래도 뭐 맨날 싸우는데 말이야 뭐
아. 네네.
아유, 참.
이런 때는 국가와 국가 문제니까 야당이 나라의 자존심을 살려주는
아.
음.
네.
그런 발언을 해주고 청와대를 엄호를 해주고
네네. 네.
네.
한미 정상회담을 잘 해주기를 바란다.
예.
준비를 잘 해주기를 바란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한미 정상회담 차질나서는 안 된다.
네.
이걸 야당 입으로 이야기해주면
예.
네.
미국이 볼 때도 얼마나 그게 아 이거 한국이 이게 아 그러니까 그렇다 이렇게 될 것 아니야.
그렇죠. 일치 단결해서 하니까. 예.
야, 한국 함부로 못하겠다.
예.
자기네들은 뭐 도청 시인도 부인도 안 했는데
예.
네.
우리가 지금 뭐 그걸 갖고 그냥 여야가 그냥 붙어 나오고 싸우잖아.
아이고, 참,
알겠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예.
일본 통이시고 일본 대사로 있었습니다.
예. 네. 일본 공부하셨고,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정부가 한일 정상회담 할 때 우리가 잘하면 일본도 잘할 것이다.
음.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말이죠. 일본 정부가 지금 화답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매년 내는 외교 청서를 공개를 했어요, 대사님. 그런데 우리나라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 문제 관련해서는 한국이 양보한 부분은 정확하게 명기를 하고요. 그나마 있었던 사과 비슷한 일본 입장, 역대 내각의 역사 인식 계승. 이거는 또 쏙 뺐더라고요. 그나마 있었던 사과 비슷한 건데. 대사님, 저는 이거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본이 우리보다 한 수 위에요.
예. 위에요?
외교를 하는 거 보니 우리는 아마추어고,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던 게 우리가 백기투항을 했다.
아. 아.
네. 국격과 국민의 자존감을 위해서 좀 정정당당해야 된다.
예. 네.
아, 정상화시키자는데 반대할 사람은 없어요.
네.
단나라 명분과 실리를 찾아야 돼요.
네, 네.
이분은 명분도 잃어버리고 실리도 잃어버린 게 됐어요. 그러니까 신문에 나는 뭐 폭탄주 먹었다, 뭐 만찬을 두 번 했다 안 했다 이것만 잔뜩 나오고.
네.
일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일본 사람들이 아 이거 때렸더니 말 잘 듣는구나.
아이고.
네.
그래서 백기투항, 예? 다음에 구룡외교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또 아마추어 외교가 돼버리잖아요. 다음에 말이죠. 만찬 두 번 했다, 뭐 했다, 술 먹었다, 안 했다 이런 문제들, 이거는 개인의 친교예요. 이거는 국가와 국가 간의 문제예요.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동네 골목에서 이제 뭐 친구들끼리 노는 식으로 국가 문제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다음에 통 크게 했으면은 일본도 참 쫀쫀하기가 말이죠.
네.
쪼잔하기가.
네.
아, 그러면은 좀 배려해줘야죠. 그냥 뭐 완전 백기투항해서 갔으면은 배려해줘야 되는데 일체 그게 없어요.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일본 청서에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또 그대로 또 썼어요.
그 문제는 말이죠. 저는 그 너무 그저 흥분하지 말자고 하고 싶은데 그런 연례 행사처럼 70년 전부터 늘 해왔던
네.
아니,
아, 그래도 화답은 해야죠.
거예요.
그래,
그래도 이번에 그죠?
화답은.
예.
바로 그거예요. 이번에 화답을 해야지.
화답해야죠.
예.
예.
강제징용에 대한 보상 우리가 하겠다.
네.
어? 그리고 과거 잊자.
네.
그러나 일본은 지난날에 대해서 깊이 반성하고
네.
반성해야 된다.
사죄해야 된다.
네.
예.
지난날의 침략의 역사를 잊어서는 안 된다.
네.
네.
그걸 해야죠.
이걸 한마디 걸쳐놔야
예.
네.
그래야 일본이 후에 뭐 독도가 뭐 저 땅이다 무슨 뭐 강제징용이 없다 무슨 뭐 이런 소리를 안 하지.
네.
네.
또 그런 소리를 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잖아.
네.
근데 그 이야기를 쑥 빼고 그냥 강제징용 배상 우리가 하겠다 요 소리만 해놓으니까 일본은 자기네들 아무것도 아쉬울 게 없잖아.
아, 네, 네.
그러니까 원래 성질대로 하는 거라 그 사람들 맨날 그래. 우리말로 말하면 얍삽하다 그러잖아.
예.
일본 사람들 좀 얍삽하잖아. 그러니까 자기네들 얻을 거 다 얻고
야,
네.
뒤통수 칠 거 다 치고
뒤통수 치는 게.
아.
연례 행사대로 맨날 독도는 저 따위라고 맨날 이야기하잖아.
네.
그러나 이번에 세게 그래 나갔으면 일본도 명분이 없잖아. 저도 양보를 우리가 했으니까
네.
양보하고 기다릴 게 아니라 조건부터 달았어야 된다.
그 이야기를
네.
예.
질러놨어야지.
예.
알겠습니다. 네.
그 김대중 오부치 선언이 그거거든요.
예.
네, 통절한 반성.
예.
그래.
미래를 위해서 하는데 그냥 딱 그걸 잡고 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사죄 이거 받아냈잖아요.
네.
예.
기시다 총리가 역대 내각의 역사인식 계승한다는 말은 했었잖아요.
그것도 말이죠.
예.
그거 뺐어요, 이번에. 그거는.
그것도 뺐고 그 말 자체도 이상한 말이에요.
예. 이상한 말이죠.
그게 말이죠. 역대 내각의 역사 인식을 계승하는 것을 확인한다고 했어요. 확인한다.
네.
계승한다가 아니라 확인한다고 그랬어요. 주어가 없어요. 두 번째 그 함정이 말이죠.
아.
암수인데 두 번째는 아베 역사 인식도 계승하는 게 돼버려요. 그렇게 하면.
맞습니다. 네.
세 번째는 말이죠. 김대중 오부치 말을 빼버렸어요.
네.
일부러. 왜 뺐느냐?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았어요.
김대중 오부치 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그게 이제 사죄 반성이 있거든요. 이걸 싹 뺐어요.
통절한 반성.
그러니까 그런 식의 일본 그 외교인들의 하는 걸 잘 공부하고
네.
아.
알겠습니다.
일본 사람 만나야 된다.
일본 사람들이 세밀하니까 우리가 그
그러니까
네, 네.
부분에 대해서
알겠습니다.
우리는 말이지 뭐 역대 내각의 역사인식을 계승한다 그러니까
대처를 잘했어야 되는데.
네.
김대중 오부치 선언만 이야기하는데 그 중간에 일본 내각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못할 말도 많이 했거든.
맞습니다.
예.
네.
어? 독도는 뭐 저 따위라 그러고 뭐
네, 맞습니다.
예.
강제징용 없었다 그러면 했잖아. 그럼 그것도 계승한다는 이야기 아니야.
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박든지 우리는 우리 내각은 그때 그 정신을 계승한다.
네. 예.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지.
알겠습니다.
역대 일본 내각 계승한다 그러면 저가 한국에 나쁜 짓 한 것도 다 계승한다는 이야기잖아요.
네. 대표님. 네. 네, KBS 정신도 계승해야 돼서 시간이 다 됐어요.
알겠습니다.
예.
네.
벌써?
예.
벌써?
예, 이 정도로.
오늘 진짜 빨리 끝났네.
예, 정리 좀 해야 돼요.
아니 모처럼 강 대사님 오셨는데 좀 더 해.
아니, 그렇게 뭐 자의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다음번에 또
우리가
예, 마무리.
모시도록
뺏겼잖아.
네, 네.
하겠습니다.
우리가 뺏겼잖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두 분 대한민국 큰 정치 어른으로서 그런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서 두 분 보내드립니다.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